오, 저도 막 <laughs> 소현씨의 어왜 그래, <laughs> 그래? 3000미 나갔었잖아 저번에 전주에서 아이 아이 1000오비천인가? 저 저기 <laughs> 야이거 <늘리러, 화이팅! 웃음> 소현씨가 <소연> 6야안 <laughs> 넘어지기만 하면 돼 천천히 타도 돼 안정적으로 천천히만. 천천히 무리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초보예요. <laughs> 이제 1년 정도 됐어요. 무리하는 것 같아요. 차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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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, 잘 넘긴다. 노력했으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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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연 씨 차분하게. 천천히 천천히. 천천히 가 그냥... 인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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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해. 인정해, 인정해. 그냥 끝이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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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이면 끝이면 끝이면 천천히 천천히, 천천히. <laughs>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갑자기 순위가 어, 어, 이래야 된다니까. 어, 어. 밀렸어. 어우 어, 어, 재밌는데. 어, 아직 아직 몰라. 아 아직, 아직 몰라. 래 차분하게 차분하게. 아천히이가 아직 남았어. 아직 누가 이든모르